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십칠 일 태평양 전쟁 A급 전범 열네 명의 혼령을 함께 제사 지내는 야스쿠니 신사의 가을 큰 제사에 공물을 봉납했다. 스가 총리는 이틀간의 야스쿠니 신사 가을 큰 제사가 시작된 이날 제단에 비치하는 빗줄기 나무인 마사카키를 바쳤다. 스가 총리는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제이 차 집권기인 칠 년 팔 개월여 동안 관방장관으로 있으면서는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았고 공물도 보내지 않았다. 그가 총리 취임 후 처음 맞는 야스쿠니 신사 가을 큰 제사에 공물을 봉납한 것은 직접 참배에 따른 외교적 부담을 덜면서 국내 정치적으로는 사실상의 참배 효과를 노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직접 참배할 경우 한국과 중국의 거센 반발을 초래해 취임 초기부터 외교적 격랑에 휩싸일 수 있는데 공물 봉납으로 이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 공물 봉납으로 총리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요구하는 일본 내 우익 세력에는 어느 정도 성의를 표시하는 모양새를 취한 셈이다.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스가 총리 외에 다무라 노리히사 후생노동상과 이노우에 신지 이천이십오 오사카 엑스포 담당상이 이번 야스쿠니 신사 추계의 대제에 맞춰 마사카키를 봉납했다. 다무라 후생상과 이노우에 엑스포 담당상은 모두 지난 구월 십육일 출범한 스가 내각에 새로 합류했다. 아베 전 총리의 경우 제이 차 집권을 시작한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한 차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고 이후 재임 중에는 한국과 중국을 의식해 봄가을 큰 제사와 팔월 십오일 회전일에 공물만 봉납했다. 아베는 퇴임 후 사흘 뒤인 지난달 십구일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다. 아베 내각의 온전한 계승을 내세우며 취임한 스가 총리는 이번 공물 봉납으로 야스쿠니 신사 문제에서도 아베 노선을 답습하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으로 보인다. 도쿄 지요다구 구단에 세워진 야스쿠니 신사는 천팔백육십칠 년의 메이지 유신을 전후해 일본에서 벌어진 내전과 일제가 일으킨 여러 침략전쟁에서 일왕을 위해 목숨을 바친 이백사십육만 육천여 명의 영령을 떠받드는 시설이다. 이 가운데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백십삼만 삼천인은 일제가 대동아 전쟁이라고 부른 태평양 전쟁과 연관돼 있다. 일제 패망 후 도쿄 전범 재판을 거쳐 교수형에 처해진 도조 히데키 전 총리 등 일곱 명과 무기금고형을 선고받고 옥사한 조선 총독 출신인 고이소 구야케 등 태평양 전쟁을 이끌었던 A급 전범 열네 명이 천구백칠십팔 년 합사의식을 거쳐 야스쿠니에 봉안됐다. 이 때문에 야스쿠니 신사는 일본 우익 진영에는 성소로 통하지만 일제의 침략 전쟁으로 고통을 겪었던 주변국 사람들에게는 전쟁 신사라는 인상을 주고 있다.
야스쿠니에는 일제의 군인이나 군속으로 강제징용됐다가 목숨을 잃은 조선인 이만 천백팔십일 위와 대만인 이만 칠천팔백육십사 위도 본인이나 유족의 뜻과 무관하게 봉안됐다. 일해구 관중석 팔십 퍼센트 채운다. 올림픽 위한 코로나 실험 논란. 일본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하는 가운데 도쿄 올림픽을 염두에 두고 야구장 관람석을 거의 가득 채우는 실험을 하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다. 십육 일 요미우리 신문 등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경기장 관람석을 팔십 퍼센트 정도를 채운 상태에서 프로야구 경기를 하고 비말 확산, 관람객 행동 패턴 등 코로나 십구 확산과 관련된 요소를 분석하는 실증 실험 계획을 전날 열린 코로나 십구 분과회의에서 승인했다. 이달 삼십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스와 한신 타이거스의 삼 회 연속 경기를 활용해 이런 실험을 한다. 경기장 관람석의 수용 능력은 약 삼만 사천 명인데 실험 때 약 이만 칠천 명을 입장시킨다는 계획이다. 고성능 카메라로 마스크 착용률이나 입장 시 사람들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슈퍼컴퓨터 후가쿠를 이용해 응원이나 식사 때 비말이 퍼지는지 양상을 조사한다. 입장객의 양해를 얻어 좌석이나 방문 점포 등을 등록한 후 나중에 확진자가 나오면 온라인 메신저 라인 등으로 통지하는 것도 실험에 포함된다. 경기 종료 후 출구나 인근역의 혼잡을 줄이기 위해 관람객이 구역별로 순차 퇴장하도록 안내방송 등을 실시한다. 실험 대상이 된 경기 관람권은 통상보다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한다. 일본 정부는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스와 한신 타이거스 외 다른 구단을 상대로도 실험하는 방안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와 경제 활성화 양립을 가장 중요한 과제로 삼고 있는 스가 요시히데 정권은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성사를 염두에 두고 이런 실험을 추진하는 것으로 보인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실험 결과를 잘 살리면 올림픽에서 관객을 입장시키는 것도 시야에 들어온다고 기대감을 표명했다. 프로야구 관람객 수제한은 지난달 십구 일부터 경기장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까지로 완화됐으며 이번 실험에서는 현재 기준보다 더 많은 관람객을 한 곳에 집합시킨다. 지붕이 없는 경기장이기는 하지만 코로나 십구 감염 확산이 충분히 진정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실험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 아사히 신문은 집단 감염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십육 일 지적했다. 전염병 전문가인 이키 요시히토 쇼와대 객원 교수는 일본 정부가 올림픽을 의식해 대규모 행사를 개최했다는 실적 만들기를 시도하는 것 같다는 의구심을 표명하고서 이 시점에 실시하는 것은 매우 우려스럽다고 아사히의 의견을 밝혔다. 이 해상자위대 삼천 톤급 신형 잠수함 진수. 스물두 척 체제. 일본 해상자위대가 십사 일 신형 잠수함 한 척의 명명식을 겸한 진수식을 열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해상자위대는 이날 미쓰비시 중공업, 고베 조선소에서 기시 노부오 방위상, 야마무라 히로시 해상막류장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형 잠수함 진수식을 개최했다. 큰 고래를 뜻하는 다이게이로 명명된 이 잠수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취역할 예정이다. 다이게이는 기준 배수량 삼천 톤에 길이 팔십사 미터, 폭 구 점 일 미터 크기로 승조원 칠십 명 체제로 운용된다. 선체는 기존형과 비교해 상대가 한층 탐지하기 어려운 형상으로 설계됐고 리튬이온 전지를 탑재해 잠항 시간을 길게 한 것이 특징이다. 총건조비는 약 칠백육십억 엔이 투입됐다. 해상자위대는 현재 이천칠백오십 톤급 오야시오형과 이천구백오십 톤급 소류형 잠수함을 운용하고 있다. 다이게이는 이들 두 모델을 잇는 신형 잠수함으로 분류된다. 교도통신은 일본 방위성이 방위력 정비 지침인 방위계획 대강을 통해 이천십 년 이후로 중국의 해양 진출에 대응하기 위해 보유 잠수함을 열여섯 척에서 스물두 척으로 증강하는 목표를 내걸었다며 다이게이가 임무에 투입되면 스물두 척 체제를 실현하게 된다고 전했다. 중국 화웨이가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제재 앞에서 결국 팔을 잘라내고 버티기에 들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자사의 주요 중저가 브랜드인 오너의 매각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오너가 팔리면 더 이상 한국 삼성전자나 미국 애플과 세계 일에서 삼 위 스마트폰 물량 전쟁을 치를 수 없게 되는 실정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화웨이가 디지털 차이나 그룹을 포함한 중국의 여러 기업들에게 중저가 브랜드인 오너 스마트폰 부문을 약 사조 원에 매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화웨이는 현재 미국 행정부의 제재 탓에 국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일본 소니 등에서 반도체는 물론이고 온갖 주요 부품의 조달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로이터는 화웨이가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집중하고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한 브랜드를 매각하는 카드를 선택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각에는 오너 브랜드 권한뿐만 아니라 제품과 관련한 연구 개발 부문, 부품 공급망 관리 부문도 모두 포함될 전망입니다. 오너 브랜드는 화웨이가 이천십삼 년 젊은 소비자를 타깃으로 별도로 만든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관리는 물론이고 연구 개발이나 부품 조달까지 그동안 화웨이의 다른 브랜드와 전혀 별개처럼 움직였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 매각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화웨이가 급한 사정이기 때문에 매각 가격은 더 낮아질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조 원에서 사조 원 선이라는 것입니다. 당장 오너 브랜드의 판매는 화웨이가 물량전에선 후퇴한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올 이 분기에 화웨이는 오너 브랜드를 통해 천사백육십만 대를 팔았습니다. 해당 물량은 전체 물량 오천오백팔십만 대의 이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중저가이다 보니 매출 규모는 그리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작년 매출은 십이조 원, 순이익은 팔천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화웨이의 입장에서는 부품 조달이 수월치 않은 입장에서 확보한 재고를 프리미엄폰으로 집중해 최대한 버티겠다는 전략이 최우선으로 보입니다. 미국 기술을 활용해 제조한 반도체는 국적을 불문하고 화웨이로 팔지 못하게 차단하는 미국 정부의 대화웨이 수출 규제가 발효되면서 국내 스마트폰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연간 이십조 원 이상의 반도체를 한국, 일본, 대만 등지에서 사지 않으면 스마트폰이나 오 세대 통신 장비를 만들 수 없습니다. 중국의 대표 테크 기업 화웨이가 미국에 의해 몰락할 위기에 처하면서 세계 최고의 테크 국가로 만들겠다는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굴기의 싹이 밟힌 것입니다. 현재 중국 선전에서 화웨이 스마트폰을 만드는 정밀공업 공장은 일부 라인의 가동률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확보된 반도체 물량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 스마트폰을 만들 수 없고 일부 생산 라인은 한산한 상황입니다. 벌써부터 화웨이 스마트폰의 중국 내 공급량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중국 선전시의 대형 상가인 화창페이에서 화웨이폰이 공급난을 빚으며 상인들 간 재고 확보 경쟁이 불붙기도 했습니다. 화웨이 생산 차질을 우려한 상인들 가운데 약 십칠억 원어치의 재고를 쌓은 곳도 있습니다. 화웨이는 인류가 설계한 가장 복잡한 전자기기라는 통신 장비 분야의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스마트폰 시장에 뒤늦게 진출하고도 빅쓰리로 성장한 원동력입니다. 화웨이는 창고에 쌓아놓은 육 개월분 정도의 반도체 재고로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화웨이는 삼성전자의 디램, 소니의 이미지 센서, 티에스엠씨의 위탁 제조 중 하나만 없어도 첨단 전화기를 만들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화웨이는 올 이 분기 삼성전자를 누르고 세계 스마트폰 시장 일 위에 올라 마지막 불꽃을 살랐지만 내년엔 오 위로 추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조사 업체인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는 화웨이의 스마트폰 판매량을 올해 일억 구천이백칠십만 대, 내년 오천구백만 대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 년 이상 이어진 트럼프 대통령의 끈질긴 중국 테크 견제가 먹히기 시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화웨이 사례는 중국 기업엔 미국 정부의 판단에 따라 한순간에 몰락할 수 있다는 경고인 셈입니다. 고립된 중국은 현재로서는 마땅한 반격 카드가 없습니다. 중국은 줄곧 구글, 페이스북 등 미국 기업의 자국 진출을 막으며 토종 기업인 텐센트, 알리바바, 바이두 등 인터넷 기업을 대항마로 육성했고 이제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려는 찰나에 미국의 벽에 가로막혔습니다.
때 미중이 세계 테크의 양극 체제를 구축할 것으로 봤지만 현재로선 미국 테크의 장벽 때문에 당분간 중국의 활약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주춤한 틈을 타 한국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신규 중저가 스마트폰 갤럭시 F 시리즈를 출시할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제품은 갤럭시 M 시리즈처럼 인도 시장에서 온라인을 통해 먼저 판매한다는 방침입니다. 갤럭시 F는 카메라 기능에 무게를 둬서 기존에 운영하던 갤럭시 A 시리즈와 갤럭시 M 시리즈와는 차별화를 통해 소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삼성전자의 이 같은 움직임은 화웨이가 어려운 상황을 틈타 점유율 확대를 꾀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미비한 상황이어서 화웨이의 타격에 대한 반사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국 내 스마트폰 제조사인 샤오미, 오포, 비보 등이 빈 자리를 채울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만 인도와 유럽, 아시아 등의 국가에서는 삼성전자에게도 승산이 있습니다. 특히 인도의 경우 최근 중국에 대한 반감이 확산되고 있다는 점에서도 중국 제품 불매 운동에 힘입었습니다. 화웨이의 위기는 삼성전자가 글로벌 스마트폰 일 위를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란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화웨이는 연간 판매량 삼억대를 목표로 내걸며 삼성전자의 입지에 위협적인 존재로 떠올랐습니다. 내년 삼성전자 스마트폰 판매량 이억 구천오백만 대로 이십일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입니다. 화웨이는 십오 점 일 퍼센트의 점유율로 애플과 간소한 차이로 삼 위를 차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내년에는 점유율이 사 점 삼 퍼센트로 급락하고 거의 퇴출에 가깝게 몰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화웨이의 중저가 스마트폰 매각 소식이 전해지자 공백을 메울 삼성전자의 전략은 중저가 라인업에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저가 라인업은 지난해부터 삼성전자 스마트폰을 이끄는 주력 품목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스마트폰 모델 톱텐 안에 주력 스마트폰인 S 시리즈는 이름을 올리지 못한 반면 갤럭시 A 시리즈는 삼 종이 들어갔습니다. 올해 이 분기 기준으로도 가장 많이 팔린 모델 십 위권에 갤럭시 A 다섯 개 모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삼성전자의 효자 모델이 점차 중저가 라인으로 붙여지는 분위기인데 A와 M 시리즈로 운용하던 라인업을 더욱 보강하는 것은 시기적절한 판단으로 보입니다. 줄곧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일 위를 수성해왔던 삼성전자에게 인도 시장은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십사억 명의 인구를 보유한 인도 대국이지만 스마트폰 보급률은 아직 낮기 때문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스태티스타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인도의 스마트폰 사용률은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만큼 삼성에게 인도는 중요한 시장이며 중국을 제치고 반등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도에선 가격이 저렴한 보급형 스마트폰이 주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간 인도 스마트폰 중저가 시장을 주도해